그날 갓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였다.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셔서 거기에서 주님께 제단을 쌓으십시오. 다윗은 갓이 전하여 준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곳으로 올라갔다. 마침 아라우나가 내다보고 있다가 왕과 신하들이 자기에게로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 아라우나는 곧 왕의 앞으로 나아가서 얼굴이 땅에 닿도록 절을 하였다. 그런 다음에 물었다. 어찌하여 높으신 임금님께서 이 종에게 오십니까? 다윗이 대답하였다. 그대에게서 이 타작 마당을 사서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고 하오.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말하였다. 높으신 임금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좋게 여기시는 대로 골라다가 제물로 바치시기 바랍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번제로 드릴 소도 있고 땔감으로는 타작기의 판자와 소의 멍에가 있습니다. 임금님, 아라우나가 이 모든 것을 임금님께 바칩니다. 그리고 아라우나는 또 왕에게 이와 같이 말하였다. 주 임금님의 하나님이 임금님의 제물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왕은 아라우나에게 말하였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내가 꼭 값을 지불하고서 사겠소. 내가 거저 얻은 것으로 주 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는 않겠소. 그래서 다윗은 은 53개를 주고 그 타작마당과 소를 샀다. 거기에서 다윗은 주님께 제단을 쌓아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다윗이 땅을 돌보아 달라고 주님께 비니 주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스라엘에 내리던 재앙이 그쳤다. 할렐루야, 아름다운 새날입니다. 다윗은 인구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것은 왕에게 금지된 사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불순종하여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갓을 통해 징계를 내리십니다. 전염병이 사흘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회개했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통해서 다윗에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고 화목제를 드리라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타작마당의 주인인 아라우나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 왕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나아가 얼굴이 땅에 닿도록 절을 합니다. 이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때는 밀타작을 하고 있는 농번기였습니다. 전염병으로 7만 명이 죽어나가고 있는 상황이었으니 타작마당에서 일할 사람 구하기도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라우나라고 하는 사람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께서 세우신 왕 다윗에게 귀한 섬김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아라우나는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있어서 조금도 인색함이 없었습니다.
그의 헌신은 계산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헌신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타작마당의 주인인 아라우나는 다윗에게 무엇이든지 쓸만한 것이 있다면 다 제물로 바치겠다라고 말합니다. 번제로 드릴 소도 있고 또 땔감으로 쓸 타작기의 판자와 소의 멍에까지 다 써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내어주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헌신의 마음으로 드린 제사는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였고 전염병을 그치게 한 바로 그 장소가 아라우나의 타작 마당이 되었습니다. 23절 말씀을 보면 아라우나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 임금님의 하나님이 임금님의 제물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모든 것을 드리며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원했던 신앙의 소유자가 바로 아라우나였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것을 거저받지 않고 타작마당의 모든 것을 샀고 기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드렸던 그 예배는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말씀 9장 7절에 보시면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여 그 이름에 영광 돌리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붙드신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결단은 무엇입니까?